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비에이치아이 주가 설명 드릴 건데, 저는 이 종목이 역대급이라고 판단합니다. 아직도 갈 길이 멀고 지금도 거의 완벽한 타점, 시장이 급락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완벽한 타점이 잡혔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지금 변곡점 자리에 위치하고 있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저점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건데, 저는 이 종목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명확히 잡아 드릴 거니까, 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핵심 뉴스부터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비에이치아이는 상반기 글로벌 엘엔지 복합발전 부분 에이치알에스지라는 이 기자재 부분에서 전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제작사 기준 점유율 일 위라는 확실한 성과를 이미 달성을 했어요. 전력시장에 지금 진짜 일 순위 수요, 지금도 엘엔지고요. 데이터 센터와 에이아이 전력 대란, 당장 꽂았을 전기가 필요하고 그 해답이 가스 복합 화력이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없어서 못 갈아요. 현장에선 가스발전 자체가 품귀고, 지금 이 에이치알에스지라는 배열 회수 보일러, 자, 이 부분이 이제 복합 화력의 심장인데, 가스터빈 뒤에 증, 붙어서 증기를 뽑아내 그 효율을 육십 퍼센트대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핵심 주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주기기에 세계 일 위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는 회사가 비에이치아이다라는 것이고, 지금 이 에이치알에스지의 판이 커지고 있죠. 중요한 것은 지금 전 세계가 차세대 원전 패러다임이라고 불리는 이 에스엠알이라고 불리는 소형 모듈 원전 시장에 진출하고 경쟁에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도 미국 뉴스케일 파워와 테라파워 이런 기업들과 손을 잡고 value chain에 진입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절대 빠질 수 없는 게 비오피 기자재, 그리고 그 자리에 있는 기업 비에이치아이입니다. 지금 미국의 웨스팅하우스가 한수원과 합작사 설립을 위해서 지금 계속해서 협상을 벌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건데, 그 이유가 웨스팅하우스는 기본적으로 원천 기술은 갖고 있는데 지금 이 기자재나 비오피 같은 이런 제작 능력이 없어요. 다시 말해서 합작사가 추진되는 이유가 그 생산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추진이 되는 거고, 비에이치아이가 거기에서 수혜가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여기에 지금 트럼프 정부의 플랜, 이천삼십 년까지 대형 원전 열 기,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설비 사백 기가와트시였는데 지금 얼마 전에 확대가 됐어요. 구백구십이 기가와트시까지 설비 투자가 확대가 될 예정입니다.
당연히 한국의 기술과 기자재 공급망이 필요하겠죠. 비에이치아이는 그 수혜의 일 순위 종목이다. 오늘 시장 급락하는 와중에도 상승세 이어가고 있고 정확하게 타점에서 움직여요. 자, 이런 종목은 주도주로서 신고가로 올라갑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신고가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늘 반드시 신고가 돌파 후 조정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조정이 짧게는 뭐 며칠 안에, 몇 주 안에 끝날 수 있지만 길게는 두세 달 이상, 그리고 육 개월 이상 진행되는 경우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해줘야 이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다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비에이치아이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타점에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뭘 봐야 됩니까? 목표가에 대한 부분을 봐야겠죠. 자, 비에이치아이 관련한 이런 매매 전략은 제가 이미 소통방에도 여러분들께 이 관련해서 비에이치아이 원전주 공유를 드렸고, 그 원전주가 지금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부분들도 말씀을 드렸죠. 제가 며칠 전에 이제 말씀드린 원전주, 제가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린 비에이치아이인데요. 링크 클릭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지금 이런 리포트 제가 써드린 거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비에이치아이 투자 포인트 뿐만 아니고 우리 가격 전략까지도, 목표가 전략까지도 다 설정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저희 지금 소통방 들어오시면 이런 내용들 다 확인할 수 있어요. 비에이치아이 관련해서 전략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비에이치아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원전이라고 따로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합니다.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의 시가총액은 무려 사십 조에 육박합니다. 불과 몇 달 전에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기업 가치의 레벨업이 터졌습니다. 미국의 원전 확대 정책을 시작으로 체코 원전 수주 성공 소식에 대형 원전, 에스엠알, 가스터빈 등 미래 성장 동력 속에 주가 급등이 터지고 있습니다. 비에이치아이는 세계 최초로 초초 임계압 대용량 에이치알에스지를 공급하면서 마찬가지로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 또한 국내 원전 계측 제어 설비 부문을 독점적으로 장악하고 있었기에 마찬가지로 폭등이 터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준비했고 기술로 증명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될 건 단 하나, 기술력으로 무명에서 대장으로 올라선 기업. 이 구조는 지금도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시총 수백억이 수조원, 수십조 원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마지막에 깨닫는 것이 주식의 정답은 오로지 기술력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찾아오고 있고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개인 투자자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뭔지 눈치채셨습니까?
이 종목들은 모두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방산주도 최근에 굉장히 뜨겁습니다. 현대로템은 폴란드와 케이투 전차 이 차 계약을 성사시키며 너도나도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세계 최고 방산 실적주로 주목을 받고 있고, 한화 시스템은 세계 유일 복합방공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중동과 나토권 수출길까지 열렸습니다. 따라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엘아이지 넥스원의 천궁투, 이건 단순히 무기가 아니라 독점 기술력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어요. 시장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은 반드시 주식의 재평가가 일어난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준 섹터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거고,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정부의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은 이미 증명이 됐고요. 기술 검증도 끝났습니다. 뉴스도 최근에 연달아 나오고 있죠. 단 하나, 대중이 아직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노트 피디에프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주식은 결국 정보 싸움입니다. 그 정보를 받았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여러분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